네, 여러분 박정환 선수와 멍타이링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멍타이링 선수, 박정환 선수 모두 갑조리그 주장이죠. 멍타이링은 팀이 지난해 을조로 떨어져가지고 <laughs> 예, 이제 갑조 아니고 을조 선수가 됐어요. 예, 뭐 본인이 뭐 주장의 역할을 맡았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참 갑조 뛰다가 또 을조 가면 참 선수들 연봉도 많이 깎이고 가슴 아픈 건 사실인데 그래도 이제 또 갑조에 다시 올라가려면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
하나, 둘,
<laughs> 자, 아무튼 갑조리그 주장들의 대결입니다. 지금 이거 2단저 치려고 한 것 같아요. 예. 두 점 잡아서 귀를 차지하겠다. 예, 멍타링이 일단 <laughs> 이거 귀를 갖다가 우상귀, 예, 우하귀, 예, 좌상귀, 3귀를 차지했습니다. 아, 지금 여기는 아무래도 요 석점 쪽을 좀 더 압박하겠다 그런 의도가 좀 있고요. 뭔가 좀 타이트하게 두겠다는 그런 좀 냄새가 좀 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약간 압박을 가하겠다는 강렬한 그런 느낌인데 요런 건 좋습니다. 아주. 자, 끼웠다. 이쪽 그 흑의 약점을 조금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이쪽으로 끌지는 않을 거고 위로 막을 건데 이거 이은 다음에 이제 글쎄 요거 이쪽에서부터 시비를 거네.
하나, 둘,
근데 여기 지금 흑의 모양이 약간 더 두터워지는 느낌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지금 이거 치면 이거 빵 따냄하면은 요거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야, 이건 이어요. 글쎄 이 그림은 무조건 둘 것 같은데 박정환 선수가. 지금 여기 있고요. 이거 단수 치면은 이거 막아버리면은 이거 단수는 막습니다.
하나, 둘,
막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쪽을 끌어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한 점을 갖다가 이거 돌려칠 확률이 좀 있고요. 이어서 싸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버려도 되고 늘어서. 지금 빵따냄이 별로 그렇게 대단해 보이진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려치는 게 보통입니다. 여기선. 돌려쳐서 그냥 버리면 어떻게 해요? 돌려쳐서 쫙 막아버리면. 예, 그쵸? 아니, 돌려치고 싶은 장면이잖아요. 쭉 막아버리면. 쭉 막아도 지금 별거 없죠? 여기서 설마 이걸 잇나? 아, 안 잇겠지? 여기 쭉 막겠죠? 이거 석점 버려도 되거든요. 제가 볼 땐.
아홉.
아, 이건 거의 뭐 시간 연장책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박정환 선수도 그냥 쭉 막는 거는 실리로 약간 크다고 생각하는 건가요? 그걸 안 막고 둘 수 있는 방법은 뭐 이런데 날일자 두는 것도 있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이렇게 날일자 둘 생각이 좀 있는 것 같다. 그냥 막는 게 일단 편해 보이긴 편해 보이는데. 아, 그냥 이었습니다. 예, 여기는 어차피 이걸 따내진 않을 거고 이쪽을 둘 텐데 이쪽을 이은 다음에 버리더라도 선수를 잡는 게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버리는 건 확정인데 괜히 했다가 후수로 버리면은 남는 게 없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기왕 버릴 거면 선수로 해결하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건 뭐 틀어 막을 거고 지금 버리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무조건 틀어 막을 겁니다. 일단 막는 자세가 일단 좋아 보이고요.
하나, 열, 아홉.
살렸어요?
오, 이거 의외네. 이야, 이걸 살려요? 이건 거의 깜놀인데요? 예, 여기서 살리는 건 진짜 깜놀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걸로 갖다 살리네? 따냈다. 그러면은, 예, 이거 그냥 따내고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이었기 때문에 이쪽을 그냥 이은 게 두터우니까, 별거 없다는 얘기죠.
하나,
그러니까 버리지 않고도도 지금 좋다는 얘기네요. 아우, 박정환 선수가 진짜 그거 살리는 거는, 아우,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예. 지금 바둑은 5대5입니다. 예, 지금 박정환 선수가 앞서는 건 아니에요. 5대5입니다. 근데 흐름 자체가 살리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나,
예, 저는 안 살릴 것 같은데 박정환 선수는 크다고 본 것 같아요. 일단 살려서 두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여덟,
이걸 젖히면 끊고, 그러니까 여기를 이을 때 이쪽을 이으면 이제 이거 젖히는 게 하나 듣는데 지금은 여기 간격이 좋아서, 그쵸? 여기가 간격이 좋기 때문에 이거 하나 젖히는 게 일단 크긴 큰, 오, 요, 아, 이건 심하지. 아이, 멍형 왜 이래. <laughs> 아이, 멍형 이건 너무 많이 들었잖아. 야, 이건 좀 심하지 않냐? 야, 인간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는 진짜 용서가 없다, 진짜. 이거 위로, 아예 이 눈목자도 아니고 위로 두 칸 씌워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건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이 수는 흑이 둔 자리다 둬도 지금 씌워갈 것 같은데, 야, 이건 진짜 양심 없다. 이건 진짜 너무 양심 없어.
하나, 둘, 셋, 넷, 아홉.
그쵸? 아, 이거 지금 압박하는데 지금 안 죽는다는 거거든요, 멍타이링은. <laughs> 아, 근데 그러니까 야, 여기 붙이면 안 죽나? 야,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근데 뭐 다 타게만 되면은 지분 없지 않냐 이런 뜻이거든요. 아니, 그냥 완전히 그냥 배짱으로 하는 건데 <laughs> 진짜 엄청 배짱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는 붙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를 지금 젖히면, 예, 이거 지금 젖히면, 이쪽을 젖혔어요. 단수 치고 막겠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여기 단수 치고 이쪽을 막아서 할 수 있나? 진짜 이거 단수 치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어우, 박정환 선수가 그냥 느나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느는 것도 있고 두 가지 다 있는데요? 예, 그냥 늘 건지 아니면 여기를 갖다 단수 치고 둘 건지를 정하는 건데, 뭐 아무튼 무조건 잡으러 갈 거니까.
두 번 남았습니다.
예, 박정환 선수는 여기서 용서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용서가 불가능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냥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두면 이거 밀 수는 없잖아요. 끊어가지고.
늘 때 호구 치면은 제가 볼 때 틀어 막을 것 같은데. 수상전 갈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이거 뭐 서로 올인이라서 길게 갈 바둑이 아니에요. 늘고. 밀었다는 얘기는 이거 끊기면은 아니다. 이게 막상 끊으면 단수 치고 쭉 밀면은 오히려 흑이 받기가 어렵다 이런 뜻인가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네. 그런 의미도 좀 있네. 버리는 게 아니네, 은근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근데 박정환 선수가 이걸 끊는 게 안 되면은 밀고 나가는 자세가 좋아서 타개는 오히려 잘 된 건데요. 예, 박정환 선수가 그 수를 예상을 못했다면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여기를 날일자로 하나 둬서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정도로는 조금 끊었어요. 올인이죠, 지금은. 뭐 담궜네요, 완전히. 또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지금 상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면은 여기 밀 때 어떻게 두죠? 엄청 궁금하긴 하네. 여기 두면 이거 밀면 어디 두지? 여길 둬야 되나? 그럼 여기 날일자 가면 요 두 점은 죽는데요?
하나,
이때 어려운데요? 막상? 여기서 어렵습니다. 지금 다음 수가.
여덟, 아홉.
그냥 이었다. 근데 여기 날일자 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날일자 가면은 이 두 점이 죽으면 살겠죠? 여기 지금 날일자 가면 요 두 점이 죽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상 날일자 가면 잘 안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는 맞고, 근데 이게 막상 살면은 여기가 두 점을 확실하게 잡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쪽이 세력이라고 보기 좀 어렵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여기를 두면 살아있는 거, 이게 지금 살아있는 모양 아닌가요? 여기 두면? 이걸 치받으면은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예, 여기 두면은 이거 입구자를 선수하더라도 살아있는 것 같은데? 자, 박정환 선수 뭐가 있습니까 지금? 예, 뭔가 좀 기적 같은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혹시 여기 붙이는 수가 있나요? 여기를 붙이는 수? 예, 그냥 이쪽 일단 압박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게 일선에 두는 게 선수기 때문에 요게 압박이 거의 선수죠. 이쪽에 사활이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게 일단 여기 좀 듣는 게 장점이긴 해요. 예, 이 수는 받아야 되고, 안 두면은 축이니까, 안 두면 축이죠. 예, 여기는 받아야죠. 밀고서 장문 씌울 건지 그냥 잡을 건지.
하나,
그거는 잘 밀고 장문 씌우겠다. 지금은 장문입니다.
이거 장문 씌우면 백도 이쪽을 하나 날일자 가나요?
하나, 둘, 셋,
예, 지금 멍타이링도 이쪽을 그냥 밀지는 않을 것 같고 여기를 한 방 갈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쪽 한 방 잽을 한 방 날릴 것 같아요. 분위기는. 아, 그거는 아예, 야, 이게 되는 거냐? 여기 날일자가 선수인데 차단하면, 야, 이게 지금 석점을 버리고 두겠다는 얘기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이거는 여기 날일자가 선수인데 이게 여기 날일자 두면 이어야 되잖아요. 이거 끊어야 되죠? 어떻게 두겠다는 거야? 끊으면은 여기 날일자 두면 추가고 여기 지금 끊어 잡는 거하고 맞보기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모양 자체로는 안 되는 모양인데 지금. 예, 모양으로는 백이 잘 안 되는 모양이거든요. 아, 이거는 바꿔치기 하겠다는 얘기네. 여기 날짜 가면은, 예, 이거 날짜를 가면 이걸 잡고 여기 석점을 버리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박정환 선수는 날일자 돌려치고 나가면은 이걸 아예 여기를 나가게 만들겠다는 얘기네. 그럼 단수치고, 예, 단수치고 쭉 나간 다음에 끊어 잡겠다. 그러니까 약간 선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단수치고 끊어버릴 수도 있겠는데, 예, 이거 두고 여기 끊어서 잡고 일단. 그럼 여기는 이제 확실하게 됐고요. 백도 대신에 이제 여기를 뭐 이렇게 한 칸 뛴다. 여기 좀 그럴싸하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요렇게 한 칸 뛸 건지, 이렇게 날일자 둘 건지. 두 가지 다 있습니다.
하나,
날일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다시 공이 이쪽으로 돌아왔는데 여기 붙이는 수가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여기 붙이는 수를 지금 멍타이링이 못 본 것 같은데 붙이면 죽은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을? 여기 붙이는 수가 있어요. 여기 옆구리. 옆구리. 입구자? 입구자도 잡으면 더 좋죠. 입구자도 되는 거였나? 입구자는 지금 여기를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거 입구자 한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이걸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근데 이걸 아까 전에 붙였으면 거의 죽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걸 또 잡으면 뭐 대박이죠. 이걸로도 잡으면 누가 착각한 거예요 지금 사활을. 아, 죽으면 던져야 돼요. 근데 살면은 지금 박정환 선수가 이거 붙이는 수를 지금 못 둔 거니까 아까 붙였으면은 거의 100이 안 되는 것 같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는 지금 선수고. 박정환 선수 지금 마지막 조읽기니까 이거는 자체로도 원래 두고 싶었던 곳이고. 자, 지금 사활을 누가 착각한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볼 땐 잡는 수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박정환 실수한 거 아닌가요? 박정환 선수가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 여기는? 예, 지금 살아있으면은 이상하거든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여기 공격인데 뭐 이거는 잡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득을 좀 보겠다 뭐 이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자, 날짜로 일단 유연하게 뒀어요. 예. 천천히 가겠다는 얘기죠. 그렇게까지 지금 예, 바둑이 불리하다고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박정환 선수 충분히 뭐 이 정도면은 천천히 따라가도 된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쌍립 써야 되고 이거를 틀어 막았다. 지금 멍타이링은 여기를 두텁게 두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를 두텁게 둬놓으면 여기가 지금 못 살아있는 것도 있고, 예, 여기가 못 살아있는 것도 있고, 이쪽을 두텁게 하는 거 자체가 또 여기도 간접 보강도 되고, 예, 지금 멍타이링은 두텁게 두기로 지금 마음 먹었어요.
하나,
이거는 이제 안 두면 죽으니까 여기 두면 죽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붙이면 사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밑에를 붙였다? 이거는 여기 이으면 막상 찝으면 살 수 있나요? 아니, 막아주면 여기 둬서 살긴 사는데 이걸 찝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저는 이게 지금 너무 강수라서 지금 박정환 선수가 여기 찝으면 살 수가 있는 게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는 왜 이렇게 못 살아있는 것 같죠? 찝으면? 예, 죽은 것 같은데 저는. 아니, 박정환 선수 너무 당연하다는 시도였기 때문에 여기 입구자 두면 이쪽 사활도 걸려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뜻인가요?
하나, 둘, 셋, 넷, 아홉.
일단 여기를 하나 밀어 올릴 거고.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예, 이쪽 여기 사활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다는 뜻인데 거의 뭐 초강수죠. 예, 이거 완전히 초강수라고 봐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예, 그냥 완전 초강수라고 봐야죠. 이건 이어야 되고. 야, 이걸 쳤어요. 이게 여기를 하나 안 밀어놨거든요. 지금 박정환 선수가. 근데 이걸 잊지는 않을 거고요. 박정환 선수가 이제 여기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빠지는 게 선수죠. 이거 입구자도 선수고 이쪽이 걸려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여기를 빠지면은 그냥은 안 잡히고 팹니다. 예, 빠지면. 아, 그게 있어요? 아, 이게 패는 있구나. 아, 여기 패맛이 있구나. 이걸 두면 패네.
하나,
막으면 여기 끼워서 패란 얘기죠? 패를 만들고 또 여기를 갖다가 또 쪼이기를 하겠다. 아, 박정환 선수가 이게 그냥은 아니구나, 사는 게. 아, 이거 아까부터 노리고 있었던 게 있었네. 끊으면은 따낼 때 여기 이거 찝고서 여기 늘면은 팹니다. 이게 그냥은 안 되네. 그냥은 못 살았네. 뭐가 있긴 있네, 그래도. <laughs> 예. 뭐가 있어요, 있어. 근데 한 수 늘어진 패예요, 이게. 그냥 패는 아니고 한 수 늘어진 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도 그냥 저기 뭐 살아있는 거하고 비교할 때는 한 수 늘어진 패라도 패가 있는 게 중요하죠. 여기 막는 것도 선수고.
이게 한 수 늘어진 패니까 일단 여길 따내가지고 시간을 버는 거죠. 왜냐면 여기를 버리더라도 이쪽을 잡으면 지금 멍타이링은 괜찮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일단 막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안 두면 찝어서 죽고요. 이제는 여기를 둬야 됩니다. 안 두면은 죽습니다. 예, 지금 단패입니다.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꿔치기가 되겠는데 이거 따내고 여기 잡고 이거는 팻감이 아니거든요. 그냥 여기를 그냥 털러 간 건데 좀 심해 보이는데요. 예, 날일자로 입구자 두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날일자도 있고 이거 너무 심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요 흑이 둔 자리다 두는 게 무난한데 이거 너무 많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자, 지금 멍타이링 약간 흔들리고 있어요.
하나,
그죠? 약간 지금 흔들리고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박정환 선수 여기 그 패 만든 거에 완전 녹아버렸어요. 어떻게 딱 걸렸지 이게? 여길 붙였어. 이야, 지금 박정환 선수 완전히 예, 분위기를 탔습니다. 지금 여기 건너 붙이는 수 요쪽의 약점을 지금 없애는 거거든요. 이쪽을 도는데 이건 좀 심하죠. 그러면 여기 붙인 수가 대득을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를 어차피 둘 거거든요. 지금 박정환 선수가. 요걸 치받으면 이쪽을 이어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때 여기 늘고 이거 죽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 죽을 것 같은데? 되게 위험한데요. 예, 요거 지금 두면 여기 이어야 되는데 이거 이을 때 여기 쏙 느는 게 있어요. 지금 수순이 딱 나옵니다. 요거 늘면 어떻게 둡니까? 지금이 딱이죠? 느는 게. 완전히 딱이에요. 여기 느는 수순이. 기가 막힌데.
하나, 둘,
<laughs> 기가 막힌데? 아, 반대로 늘었네. 이게 지금 거의 죽는 분위기인데? <laughs> 예, 잘 받아야 돼요. 지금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늘어야 되나? 여기 지금 위험합니다. 갑자기 코너에 몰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었다? 그거는, 이거는 좀, 이거는 위험한 수인데. 예, 이거 두면. 이거 나와서 끊을 수가 없잖아요. 젖히면 죽으니까. 그럼 백이 여기를 젖혀야 된다는 얘기네. 그럼 이걸 젖히면,
하나, 둘,
찔렀어? 그럼 맞고. 막으면 여기를 막겠다는 얘기인 것 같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겠다는 얘기인데, 뭐, 산다고 이기는 게 아니니까. 지금 백이 여기 지금 밑으로 긴 게 이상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되게 이상합니다. 이거 있고. 이거 젖혀서 살겠다는 얘기네요. 지금. 두는 걸로 봐서는. 야, 근데 여기서 이게, 요 입구자가 완전 묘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건 둬야 됩니다. 이거 안 두면 여기 늘면 다 죽습니다. 이거 느는 순간엔 죽었다고 봐야 돼요. 여기를 하나 늘어둘까요? 예, 이거 늘어두는 거 다 선수인데, 이거 늘고 여기까지는 다 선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뭐 굳이 이거 뭐 이어도 어차피 여기 젖힐 거니까. 그죠? 예, 젖혀야죠. 이쪽이 다 선수니까 이것도 이제 할 거고. 아니, 문제는 이거를 지금 패를 갖다가 따내면 여기 아직 지금 안 죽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가 지금 여기 한 칸을 일단 쪼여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에서부터 쪼여야 될 거 아니에요? 쪼여야죠, 일단. 아, 이쪽을 계속 쪼입니다. 아, 여기를 계속 쪼인다? 진짜로 늘 생각인가? 아니, 여기 어떻게 늘 생각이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계속 쪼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여기를 끊어서 이거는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멍타이링도 지금 여기를 찌른 거는 막으면 끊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지금 멍타이링도 승부수를 날려야 된다는 이거죠. 네, 지금 그냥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지니까.
하나,
예, 요거는 자체로 득이다. 어차피 이쪽을 지금 잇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 느는 것도 다 선수입니다. 여기 전부.
하나,
이거 난리 났는데? 갑자기. 예, 지금 이거는 여기가 지금 흑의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왜냐면 흑은 여기가 느는 게 다, 여기 느는 게 두 번이 선수기 때문에 요 두 점을 어떻게 할 거예요? 이 흑이 안 죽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죽는 모양이 아닙니다, 지금 전혀. 그리고 여기를 갖다가 탁 치중하는 게 지금 선수기 때문에 요거 치중하는 순간에 여기 흑이 백이 못 살아 있습니다. 그 승부수인데요? 야, 이거는 지금 여기 장문이 있는데 장문을 하든지 말든지 난 상관 안 하겠다는 얘기죠. 이거 밀면 어떻게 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일감은 밀고 싶습니다. 아, 이었어요. 야, 꾹꾹 참네. 박정환 선수. 아, 나는 일단 참고 본다. 일단 박정환 선수는 한 판을 둬도 심혈을 기울여서 두기 때문에 바둑 내용이 뭐 일단 퀄리티가 장난 아니죠.
하나, 둘,
이게 기분적으로 막 이렇게 기분 내듯이 두는 스타일이 아니고 무조건 한 판을 둬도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예, 보는 그 느낌이 압박감이 장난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상대방 선수도 가볍게 한 판 두려고 그러다가 이제 박정환 선수의 그 두는 모습 보면서 거의 씨앗바둑 같이 두는 거죠. 야, 그거 지금 찬스예요. 거기를 이게 두는 순간 여기 이어야 되는데 있는 순간엔 여기 한 집밖에 안 나니까 언제든지 여기 젖히면 죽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타이밍이에요.
하나, 둘, 여덟, 아홉.
이거 둘 때. 어? 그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으면 여길 따내겠다?
대신 여기 자충이 돼가지고, 예, 이거 단수 칠 때 요거 따내는 게 다시 선수거든요. 이게 따내는 게 선수기 때문에 여기가 다 틀어 막혀 있다고 봐야 돼요. 이게 지금 못 살아 있습니다. 백이.
하나, 여덟, 아홉,
예, 이거 늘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냐면 따내는 게 선수니까 이거 늘어 있어야 여기가 살아 있으니까. 근데 이게 따내는 게 선수기 때문에 젖히는 게 아프죠. 예, 이건 무조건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거 젖히는 게 아프죠. 한 방이. 한 방이 뭐 제대로 들어갔다고 봐야 됩니다. 아우, 한 방 엄청 아파 보인다. 왠지 여기가 다 죽을 것 같은 느낌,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 그런 느낌 듭니다. 이건 젖히면 어떻게 돼요? 이건 거의 충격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한 방에. 여기 이제 다 선수인 게 엄청 지금 부담됩니다. 이쪽 입구자도 선수고 이거 느는 것도 선수고 다 선수잖아요. 이거는 받아줄 거고. 그냥. 요거 잡는다고 여기를 지금 안 받지는 않을 겁니다. 이건 받아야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주면 되죠, 이거. 아, 이쪽을 둬가지고 아예 이건 선수로 지금 해결하겠다는 얘기죠. 여기 밀고 올라가면 자체로 여기 두는 순간에 이거 갈라도 이쪽은 살아있으니까 이거 두면 요돌이 지금 여기 밀어 올리는 순간에 못 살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여기를 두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야, 거기를 압박을 해버리네. 살렸는데 근데 여기 지금 잘 둬야 되는 게 여기가 지금 잘못하면 뭐 죽으면은 여기 지금 밀고 올라가는 순간에 이거 다 죽습니다. 지금 멍타이링 이건 안 되는 수를 둔 거 아니에요? 이거 두면 이거 석점을 못 살리지 않습니까? 이거 두면 단수 치고 막아버린 다음에 여기 호구 치면 다 죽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하나,
그거는 어떻게 둬요? 지금 멍타이링 안 되는 거 둔 거 아니에요? 단수 치고 여기 둘 때 단수 치고 나갈 때 호구 치면은 통으로 다 죽은 것 같은데요?
하나,
단수 쳐, 예, 죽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아니 여기 호구만 쳐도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단수 치고 호구 쳐도 되고. 어? 그거도 되는 거였어? 나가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되는 건가? 이거는 좀 심하지 않나? 나가면 어떻게 되지? 아, 이건 는다. 여길 끊으면 이거 끊으면은 요 한 점 버리고 이걸 돌파하면은 안에서 못 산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해서 나가면 이 돌이 지금 죽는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아, 지금 박정환 선수의 강수입니다. 자, 이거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 박정환 선수가 이거 호구 쳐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는? 아, 호구 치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잡아버려요, 여기를. 그냥 단수 쳐가지고.
하나, 둘,
여기 밀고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안 죽으면 그만이잖아요, 이쪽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받아줬고. 어차피 받아줘도 여기 뚫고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죽었다는 얘기죠. 이거 여기 움직일 시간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 끝이 보입니다. 지금 멍타이링. 예, 멍타이링이 지금 계속 여기를 둬야 됩니다. 여기 지금 둘 시간이 없어요. 이거 둬서 이걸 잡자고 해야 돼요. 이쪽을 무조건.
그럼 이거 막아야 돼요. 예. 뭐 2판 4판이네. 이거를 지금 한 점 잡으면 이걸 지금 빠져서 살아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걸 있던가. 왜냐면 여기 지금 끊어 잡으면 여기 자체로 살아있는 거니까. 예, 여기를 이어놔야 이쪽에 차단하는 게 있으니까 이쪽을 못 건들거든요. 예, 요거만 이어있으면 여기 일선이 빠지는 게 있으면 이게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죽지 않으면 이거 다 잡았으면 무조건 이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건 빠지면 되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그러니까 이게 중앙이 죽느냐 사느냐가 문제인데, 이게 살려면 여기를 끊으면 되는데, 끊으면은 이게 돌파를 했을 때 여기가 다 죽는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거 도도 안 된다는 얘기죠. 이게 다 죽으면 소용없으니까. 아, 그거는 여기를 잡아요. 이거 뭐 호구 쳐도 되고. 그냥 잡는 게 정수인가요? 이게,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잡는 거하고 여기 호구 치는 거하고 딱 애매하긴 애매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건 살았다는 얘기니까요. 일선 빠지는 게 선수라서. 그냥 잡았습니다. 이게 여기를 한 수라도 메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여기 뭐 듣는 게 없으니까. 여기 끼우면 죽으니까 이거 호구 쳐야 돼요. 예, 여기 끼우면 어차피 또 다 죽죠, 이게.
하나, 둘, 셋,
예, 여기서부터 압박인데, 이건 붙이면 죽지, 예, 흑은 여기 일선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일단 잡히는 건 없습니다.
여덟, 아홉.
자, 찔렀다. 좀 사활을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 이걸 껴붙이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껴붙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약간 좀 심한 거 아닌가요? 그냥 옆구리 붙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붙이면 살았네요. 예, 이거는 붙이면 그냥 살았습니다. 예, 잡는 수가 없어요. 붙이는 순간에. 그럼 이게 중앙 다 죽었으면 여기 좀 부쉈다고 하더라도 이거 다 죽으면은 흑이, 백이 집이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껴붙이면 살았어요. 예, 이건 100% 살았죠. 여기 일선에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그래요. 예, 단수치고. 뭐 이건 여기 들여다보고 요거 찝는 것까지 다 선수기 때문에 여기가 집이 너무 많이 나는데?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멍타이링.
하나, 둘, 셋, 넷,
진짜 여기서 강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잖아요. 요게 지금 죽어있는데. 예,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기 지금 죽어있는 상황에서 이거 두면 안 받아도 그만이죠.
지금 박정환 선수가 이거 패를 통통 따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따내는 것도 있고 여기부터 쪼여야 됩니다. 이쪽 우상귀. 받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 아, 일단 이건 잡아놓은 거죠. 패맛을 아예 없앤 거예요. 이거 확실하게 잡아놨다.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잡은 거예요. 전부. 근데 이걸 왜 안 해놨지? 이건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 이런 건 해놓는 게 무조건 득인데. 요건 따내도 여기 젖히면 죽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백은 여기가 집이고 흑은 이게 전부가 여기 다 죽은 거죠. 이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 이게 28개가 죽었어요. 이거 28개니까 56에 58, 60, 62, 64, 66, 68, 70, 72, 74. 여기가 75. 여기만 75. 여기까지 80, 83. 여기까지 해서 지금 거의 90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스물아홉. 지금 75니까 15집 졌어요. 아, 끝났네. 자, 여러분 박정환 선수와 멍타이링 선수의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